저, 뭐, 뭐야? 뭐, 뭐, 뭐 하세요?
보면 몰라. 당나귀 타고 가는 거지.
얘 뭐야? 쟤는 왜, 왜 따라다녀요?
야, 섹시. 남편이 가면 부인이 따라오는 거지 뭔.
왜 차를 놔두고 왜 당나귀를 타고 오세요?
재밌잖아요. 차야 매일같이 탈 수 있는 거지만은 또 누구나 탈 수 있는 게 차, 차고.
응.
근데 이런 건 아무나 못 하잖아.
제주도 다녀도 말 본 게 좋다고.
아, 말 아닌데요?
예. 그러면요.
당나귀인데요?
당나귀예요?
<laughs> 어.
아, 멋있네, 참말로.
진짜 카세트 하시는 분이에요? 네, 그렇죠. <laughs> 그냥 산에서 그냥 당나귀만 타고 다니시는 줄 알았는데.
우와, 반전인데요?
내가 당나귀 핸드폰에 찍어놓고 힘들 때마다 보고 있죠.
네. 여기요?
제가 봤을 때는 저는 어느 정도 한편으로 이해가 되는데 그 부분을 이해해주는 부인이 난 더 대단하다고 봐요, 저 사람보다.
아들하고 딸.
아내도 있으세요?
아내가 있으니까 자식이 있지. <laughs> 아니, 별 사람 다 봤어. 멋있다는 사람도 많고, 그냥 이해가 안 간다는 사람도 많고, 신기하다고 하는 사람도 많고.
어이, 큰일 날 소리를 하셨어요.
아, 명기 보고 싶어서 빨리 했지. 얼마나 부지런했어. 놀도 않고 했네. 너무 좋죠. <laughs> 아들하고 이렇게 동행하는 것이 너무 좋아. 일하고 나서.
그냥 연기 주려고 심어놨어요.
네. 아, 당나귀 먹이에요, 이게? 이게 다?
보고 싶었어? 보고 싶었어?
당나귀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내 자리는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는 것 같고. 이 양반아, 제때 밥이나 먹고 있는 거요?
걱정들 마라. 니들이 맛을 알아.
많이 서운하죠. <laughs> 처음에는 많이 울기도 하고요. 많이 안 와서 속상하기도 하고. 근데 우리는 이제 이제 알고 이해를 하죠, 가족들이. 네, 그랬었구나. 그러고.
좀 이해가 돼요. 원래는 처음엔 이해가 안 됐었는데 그 말 들으니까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
제가 저 이천 년도에 정신병을 좀 앓았어요. 한마디로 우울증을 심하게 앓아가지고 내가 그 세상을 등질라고 한 적이 있었거든. 그래서 뭔가 돌파구를 찾아갔다 생각에 맨 등산하고 산에 오고 시간만 있으면 산에 왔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우울증이 없어지대.
가족이랑 같이 밥 먹으니까 더 좋지 않아요? 혼자 드시는 것보다?
어, 좋죠. <laughs> 더 맛있네.
내려가실 생각 없으세요?
생각 없어요. <laughs>
뭐 어쩔 수 없죠. 뭐 산을 좋아한다는데 산 절반, 네, 부인 절반 하고 살아야죠. 내가 이해하고 살면 되니까.
아빠가 너무 산에만 있다고 서운해하지 말고 내가 집에 가면 잘 해줄게. 응? 당신도, 응?
네.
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, a day.